저기 칠백십팔 번부터 네 문제. 저번 시간에 하다가 다 못한 문제. 네 가지만 하면 이제 음, 거의 오답이 다 끝나지. 내가 답지 나눠준 걸로 그 꼭 다시 답을 확인해봐야 알겠지? 그래서 맞았으면 세모 치고 또 틀렸으면 다시 고치고, 그래도 또 모르겠으면 다음 시간에 또 질문하면 되겠지. 다 채점 해놔. 답지 나눠줬으니까. 자, 일단은 뭐 이 문제는 뭐 너무 쉬워가지고. 음. 일단 얘들아, 지금 얘가 에이비씨디가 정사각형이래. 에이비씨디가 정사각형. 뭐 여기의 길이가 그럼 사겠네, 그지? 얘 뭐 여기 길이 구해달라는 거잖아, 여기 길이. 그지? 얘는 뭐야, 얘도? 정사각형이지. 그치? 그러면 여기가 일 대 일일 거 아니야, 이렇게 일 대 일. 일 대 일이니까 뭐 일 대 이겠네. 사니까 여기 이겠지. 대충 풀면 돼. 칠백이십 번. 음. 자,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래. 음. 이거는 자, 지금 봐봐. 지금 D의 길이가 일이고 일 대 삼이래. 여기가 일이고 일 대 삼이래. 이렇게 일 대 삼. 그러면 근데 여기 문제에서 얘들아, 요거의 넓이가 얼마라고 했냐면 삼이라고 했지? 이 씨에프. 그럼 당연히 요 흰색의 넓이는 일이겠지. 왜냐면 어차피 얘들아 얘는 지금 닮음이 아니라 밑변의 비가 결국 넓이의 비니까. 왜냐면 둘이 높이가 똑같아야 되잖아. 넓이 일이겠네. 그 다음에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은 닮음이지. 왜? 이각 이각은 뭐 억각, 이각 이각 뭐 억각, 막꼭지각 어쨌든 닮음이잖아. 몇 대 몇의 닮음이냐면 일 대 삼의 닮음이겠네. 넓이의 비는 일 대 구겠지? 그러니까 여기 넓이가 일이니까 여기 넓이는 구겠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보조선 이렇게 하나만 그어볼까? 이렇게 이렇게. 그럼 니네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도 일 대 삼의 닮음이겠지. 왜 일, 아, 일 대 삼의 닮음이 아니라 넓이의 비가 일 대 삼이겠지. 그치, 그치? 다시 한번 보여주면 요, 요, 요거. 요 빨간 삼각형 요거랑 요 삼각형도 일 대 삼일 겁니다. 근데 요 넓이가 구지. 그러니까 요 넓이는 삼이겠지. 그러니까 전체 넓이 여기 얼마야? 십이겠네. 평행사변형에서 이만큼이 십이래. 당연히 전체는 이십사겠지. 됐습니까? 이십일 번은 안 할게, 알겠지? 음, 이십일 번은 그냥 버려. 이런 문제는 하지 말자. 마지막 이십이 번 보겠습니다. 이십이 번. 자, 뭐 넓이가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막 되어 있는데, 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어, 구해래. 음, 구하라. 일단 에이디 대 비씨가 이 대 삼이라고 얘들아. 그럼 내가 뭐 여기 길이를 이 에이라고 한번 해보자. 그럼 여기의 길이가 삼 에이겠지. 에이디 대 비씨가 이 대 삼이라고 했으니까, 그지? 음.
그 다음에 뭐라고 했니? 또 다른 거 뭐 주어진 거 없나? P 내부에 어떤 P를 잡았다고? 그랬더니 넓이가 같아졌대. 잘 봐. 그럼 내가 여기를 그냥 H라고 한번 해볼까? 어, H? H라고 해. 아이씨, 아니 그냥 여기를 뭐 그냥 B라고 하고 여기를 그냥 내가 C라고 한번 해보자. 내가 그랬더니 여기 어떤 P를 잡았더니 요 넓이랑 지금 요 넓이가 같아졌대지. 피디에이의 넓이와 피비씨의 넓이가 같아졌대지. 그럼 얘들아, 요 위의 넓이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에이 곱하기 B고, 요 밑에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에이 곱하기 C겠지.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똑같으니까 날아가고, 아이씨. 아, 에이에이 똑같으니까 날아가지. 그럼 왼쪽에 이비 남고 오른쪽에는 삼씨 남네. 그럼 니네 이거 알고 있지? B 대 C는 얘들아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지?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잖아, 그지? 그럼 지금 C랑 누구랑 곱해져 있냐면 삼이랑 곱해져 있는 거지? 그 다음에 B랑 누구랑 곱해져 있는 거야? 이랑 곱해져 있는 거지? 결국 B 대 C는 삼 대 이지? 그럼 B 대 C가 삼 대 이니까 우리가 얘를 뭐라고 써야 되냐면 삼티라고 써도 상관없겠네, 삼티. 그럼 여기를 뭐라고 써도 상관없겠네요? 이티라고 써도 상관없겠네, 이렇게. 삼티, 이티. 됐습니까? 음. 그 다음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전체 넓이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S로 나타내달래. 그럼 일단 니네 전체 넓이는 뭐가 되냐면 사다리꼴의 넓이니까 윗변 더하기 그 다음 아랫변, 아랫변 삼에이지? 그 다음 곱하기 높이, 높이 얼마입니까? 오티겠네, 오티. 그치? 이만큼이 높이니까 오티겠네. 오티 곱하기 이분의 일. 오티 곱하기 이분의 일이 얼마냐면 S래, S. 이 넓이 S래. 그런데 아, 아니구나. 이게 너, 이게, 이게 너 S라는 게 아니구나. 아, 맞네. 이게 S직이지. 이게 S. 그럼 니네가 알 수 있는 사실이 어, 오에이 플러스 오티, 오에이 곱하기 오에이 곱하기 오티 곱하기 이분의 일이 S지. 맞습니까? 얘는 결국 다 했으면 이십오 에이티는 이에스라고 쓸 수 있겠네. 이에스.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건 얘들아 그게 아니라 요 노란 색깔의 넓이를 물어보는 거잖아. 노란 색깔의 넓이. 노란 색깔의 넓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전체 넓이에서 이게 지금 전체 넓이고 이 전체 넓이에서 요 두 삼각형의 넓이를 빼버리면 될 거 아니야.
전체 넓이가 지금 얼마냐면 이걸 이렇게 그냥 이렇게 써놓자. 이렇게 이걸로 계산해놓자. 전체 넓이가 지금 이십이분의 이십오 에이티거든? 이게 전체 넓이거든? 그럼 지금 이분의 이십오 에이티에서 뭘 빼야 되냐면 삼각형 두 개 넓이를 빼줘야 돼. 얘들아, 요 밑에 삼각형 넓이부터 빼볼까? 요 밑에 삼각형의 넓이는 삼 에이 곱하기 이 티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뭐가 나올 거냐면 삼 에이티라는 값이 나와버릴게요. 삼 에이티라는 값. 그 다음 요 위에 넓이는 뭐가 나올 거냐면 어차피 삼 에이티 나오겠지. 확인 안 해봐도. 왜 확인 안 해봐도 삼 에이티 나오냐면 아까 전에 우리가 얘랑 얘랑 넓이 같다고 했잖아. 삼 에이티 나올 거야. 확인해보면 결국. 그럼 전체에서 삼 에이티를 빼야지. 근데 삼 에이티가 두 개니까 육 에이티를 빼버려야겠네. 육 에이티. 육 에이티. 맞습니까? 그러면 결국 답은 뭐냐면 얘는 이분의 이십오 에이티에서 빼기 이분의 십이 에이티를 빼버리면 상관없겠네. 그러므로 결국 나오는 값이 이분의 십삼 에이티라는 값이 얻어질 거야. 근데 얘들아, 지금 니네가 이분의 십삼 에이티를 뭐로 나타내냐면 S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래. 여기서부터도 어려워 지금. 이 문제가 좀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문제입니다. 그럼 니네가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냐면 지금 이분의 이십오 에이티가 S래. 근데 니네한테 물어보는 거냐, 이분의 십삼 에이티는 몇 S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라. 오케이? 이해하지? 그러면 우리가 이 위의 식에서 먼저 에이티를 좀 구하자. 양변에 이를 곱해봐. 그럼 이십오 에이티는 이십오 에이티는 이에스겠지? 이에스. 이에스 맞습니까? 이십오 에이티는 이에스일 거 아니야? 이십오 에이티는 이에스. 그러면 에이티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이십오분의 이에스라고 쓸 수 있겠네. 이십오분의 이에스. 그런데 니네가 구해야 될 건 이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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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 에이티지. 그럼 결국 이분의 십삼 에이티 자리다. 이걸 여기다 대입해야지. 곱하기, 어우 이거 엄청나게 더럽네. 이십오분의 이에스 이렇게 쓸 수 있겠네. 그러므로 결과는 이분의 이십오분의 이십육 에스인가 이렇게? 그럼 또 얘는 다 했으면 오십분의 오십분의 이십육 에스라고 쓸 수 있겠네. 약분하니까 답은 이십오분의 십삼 에스 이렇게 풀어주는 문제입니다. 엄청나게 복잡한 문제네.